안녕하십니까. 오늘 10월 11일입니다. 배추가 그런대로 잘 됐습니다. 배추가 잘 됐는데 배추 중간에 몇 개가 벌레가 지금 파먹는 것이 보입니다. 이파리에. 그래서 약을 한번 치려고 올랐습니다. 약을 치려고 올랐는데 나머지 배추는 상당히 좋습니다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한두 개의 배추가 조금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배추가 상당히 좋은데 상당히 좋습니다. 그런데 한두 개의 배추가 조금은 그렇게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저쪽에 이파리에 벌레가 먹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벌레를 잡으려고 올라왔는데 배추가 엄청 큽니다. 엄청 크고, 그런대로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살 결구가 된 것처럼 살짝 오물라지는 그러한 형태가 살짝이 다 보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벌레가 조금씩 먹는 기 때문에 오늘은 살충제를 조금 뿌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살균제랑 같이 합해 갖고 이렇게 뿌리려고 합니다. 아직까지 뭐 무름병 같은 것은 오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증세는 없는데 지금 보니까 약간 벌레가 먹을라 해가지고 몇 개만 그럽니다. 한 두 개 가운데 한 두 개 가운데 이런 배추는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저녁에 왔습니다. 여러분들 낮 때는 이런 각종 나방이라는가 그런 벌레가 절대 식물에 붙지 않아요. 식물에 붙지 않는데, 그러면 이런 각종 나방 벌레들이 언제 나오느냐? 저녁부터 나오거든요. 어둠이 살 올라갈 때. 어둠이 살 올라갈 때 나오는데, 여러분들 텃밭이 가지으면 가까우면 약을 언제 친 것이 제일 좋느냐? 제일 벌레들이라든가 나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밤입니다. 밤. 낮 때는 벌레가 하나도 보이지 않아요. 그런데 밤에 한번 살 와가지고 후레쉬불로 비친다든가 불을 비치면 벌레들이 엄청 나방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약을 뿌리는, 농약을 살포할 때 최고 좋은 조건은 원래는 아침하고 저녁이지만은 더 좋을 시기는 밤입니다. 밤. 그런데 우리가 밤에는 일을 안 하기 때문에 농약을 살포는 안 합니다. 그래도 최고 벌레들이 많이 활발하게 움직일 때는 밤이기 때문에 그것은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에 벌레약하고 살균제하고 살충제를 조금 섞어갖고 밤에 치리고 약을 치리고 내려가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꼭 약을 칠 때는 이 식물들이, 배추들이 좋을 때 쳐야 되거든요. 이미 배추가 병에 걸리거나 각종 무름병에 걸리거나 이파리가 벌레가 다 뜯어먹어갖고 그때 약을 치면 안 되거든요. 식물들이 항상 좋을 때 관리를 잘해야 좋은 식물들이 나오고 좋은 배추들이 나오거든요. 어떻게 보면 약을 안 치면, 약을 안 치고 먹는다 하지만은 약을 안 치고 먹는다 이것은 조금은 아닌 것 같아요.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입니다. 약을 치고 싱싱한 야채를 재배를 한다. 또 한 가지는 예를 들어 갖고 약을 치고 싱싱한 야채를 재배한다. 또 한 가지는 약을 안 치고 식물을 관리해 가지고 식물의 품질이 안 나오게끔 해가지고 먹는다. 농산물은 약을 안 치면 먹을 수가 없는 그러한 식물들이 되기 때문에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잘 선택을 해갖고 농사를 지기 바랍니다. 약을 또 너무 많이 치지 말고, 배추가 이리 컸는데 저는 딱 두 번째 오늘 치고 가려고 그러거든요. 두 번째 치고 가려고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약을 안 친 것보다 약을 치면 또 비가 오면 자연 발화가 되어갖고 날아가고 바람에 날아가기 때문에 요즘은 또 몸에 그렇게 크게 나쁜 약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선택해 갖고 아까 두 가지 중에 한 가지, 약을 안 치고 야채들을 못 먹느냐, 약을 쳐가면서 좋은 야채들을 생산을 하느냐, 그것에 대해서 상당히 생각을 해갖고 여러분들이 농산물을 키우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이 왔기 때문에 약을 조금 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약을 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약통에는 영양제하고 아직까지 무름병은 안 왔기 때문에 무름병 약은 칠 필요 없어요. 아, 벌레들이 많이 날아가네요. 날파리들이. 그리고 또 진딧물약하고 벌레약하고 같이 혼합을 해가지고 네 가지를 섞었습니다. 네 가지를 섞은데 섞어갖고 이렇게 지금 약을 칠하고 있습니다. 약은 저녁 어둠이 왔었을 때 친 것이 제일 좋습니다. 왜냐하면 그때 모든 벌레들이 지금 다 붙어 있습니다. 여기에 다 붙어 있기 때문에 이때 치면 모든 벌레들이 다 죽겠지요. 그래서 약을 살포할 때는 조금 어둠이 있더라도 저녁 늦게 살포한 것이 최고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식물을 기를 때 아주 정성껏 잘 기르면 좋은 식물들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. 식물들을 그래가지고 하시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도 거제 농사의 달인 이 배추 하나를 잘 피기 위해서 이렇게 약을 치는데, 병이 와버리고 나서 약을 치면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. 이 품질이, 야채의 품질이 좋을 때 사전에 약을 쳐야 계속 이 품질이 유지가 되는데, 병균이 오고 난 다음에 약을 치면 안 되겠습니다. 하여튼 다 쳤습니다. 오늘 또 저녁은 해는 졌지만은 석양을 바라보며 거제 농사의 달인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전수를 했습니다. 하여튼 거제 농사의 달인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도움되는 내용들 많이 보내드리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석양에 좋은 도시 거제도에서 거제 농사의 달인 이 배추밭에 약을 치러 올랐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농사 짓는데 하나씩 하나씩 많은 전수를 해줄 테니까 여러분들도 농사 지을 때 많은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 오늘도 고맙습니다. 거제 농사의 달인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